아, 아니? 어. 싫어. 바빠. 바쁘다고. 아, 로아야. 오늘 저기 몇 시에 끝나? 영어 유치원? 어. 4시 반? 그러면은 그 위즈파크에 오면 몇 시쯤 될 것 같아?
갑자기 왜?
뭐 갑자기 왜야, 왜는?
야구장 가게?
갈 거야?
아니, 아빠가 말하길래.
아, 가고 싶어?
가고 싶긴 가고 싶지.
근데 뭐가 문제야?
아빠, 엄마 아프다며.
어. 아픈 게 아니라 바쁘다고, 바빠. busy.
바쁘다고?
응.
일이.
갈거 안 갈거?
가고 싶어.
너무 식주구리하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신나게 얘기해야지.
아니, 가고 싶은데.
어.
엄마 아빠가 바쁘니까.
어, 가고 싶으면 소리 한번 질러. 어이.
어?
가고 싶으면 소리 한번 질러. 예 한번 해.
질렀지?
안 들렸는데?
기분이 어때요?
기분 하늘과 땅만큼 우주만큼 바다만큼 좋아요.
버스 타고 가는데.
그럼 더욱더 좋아요.
지금 우리는 어디를 가고 있을까요?
우리는 야구장을 가고 있는 건가요?
야구장을 가고 있어요.
네.
자, 버스를 타고 갑니다.
즐거운 관람 되세요. 앞쪽에 이동해 주세요.
로아야. 로아 도착했네. 아, 도착했어요.
와!
화이팅! 맛있습니까?
네.
뭐라 맛있어?
다 먹었는데?
어딨어? 아까 근데. 이런 이런. 아웃 카운트를 못 잡았네. 잡아야 해.
맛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져서 아쉬워? 그래도 뭐 내일 또 가.
내일 또 오고 싶어.
내일은 예매할 수가 없어.
왜?
어? 없어.
늦어서?
응. 사람들이 되게 많이 온대.
그럼 되게 많이 와야 재밌는데.
그래도 루아 재밌게 즐겼으면 됐어.
응.
파이팅! 잘했어, 수고했어. 엄마 보고.
엄마, 이호연 어디 있어?
2군 간 거 같아. 2군. 루아야, LG 2차전 가는 기분이 어때?
응. 기분?
어.
지금은 약간 긴장돼.
왜 긴장돼?
혹시 몰라서 그런데 또 질까봐.
어. 또 질까봐.
절대 안짐.
안 질 거야, 루아야. 진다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 그랬어.
그만 짐.
나 오늘 집에 시무룩하게 갈 거야.
안 돼요.
누가 안 된대.
<laughs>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땡.
화이팅!
수리수리 맛.
사람 많지?
응.
루아. 루아도 저 펑고하고 싶어요? 다음에 신청해줄까? 루아 신청해줘, 안 신청해줘?
진짜 했다.
알았어. 자, 우리 선수들 몸 푸는 모습. 주건 선수, 오늘 우리 룽이가 먹는 물, 그리고 우리가 좋아하는 맥주. 짜잔, 비빔밥. 이거 루아가 좋아하는 보쌈. 여기는 어디? KTwiz 파크 야구장.
야구장.
자, 맛있는 거 먹을 거예요. 자, 비빔밥 맛있을 것 같고, 김치도 맛있을 것 같고, 보쌈도 맛있을 것 같고, 이건 뭐냐면 육전. 오, 루아야, 맛있게 먹자. 자, 화이팅!
이게 맛있네, 이게. 루아야, 밥 먹어봐. 커피가 먹고 싶어서 커피를 사왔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정주영 커피. 와, 꽉 찼어. 거의 이제 좀 있으면 다 차겠다.
일어나!
아, 오루아, 화났어? 어? 그래도 기분에 대해서 얘기해주세요. 어때요, 지금? 3대 0으로 지고 있는데?
나 안타 하나만 더 치면 일어날 거야.
안타 치면 일어날 거야? 아, 루아야, 오루아, 졌어.